안녕하세요. 구슬이에요. 어, 제 얼굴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요, 푸딩이 뷔페 식당을 초대할 건데요. 제가 푸딩이 뷔페 식당을 예전에 영상을 찍었, 찍었었잖아요. 근데 그거는 제가 지웠어요. 왜냐면 어, 너무 그릇도 별로 그렇게 작지도 않고 미니어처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해왔습니다. 아, 구매한 건 아니고 원래 있었던 건데요. 제가 옛날에 미니어처를 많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걸 조금씩 소개해 가면서 할게요. 음, 미니어처 소개는 나중에 영상 찍을 거고요. 또 어우, 잠시만요. 이거 좀 소개해야 되겠다. 이거 좀 똥 같아요. 푸딩이 똥? 아, 이거 생각하니까 진짜 똥 만드는 느낌. 그래서 제가 이 미니어처에 이런 것도 통이 있는데 이런 거는 이 안에 꽉 차가지고 깨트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쓰지를 못하고요. 이 컵은 글루건으로 붙여가지고 못하고 어, 이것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안에를 깨끗이 제거하고 올게요. 아, 제거는 못하겠네요. 어쨌든 이 통 한 개 푸딩이 거죠. 푸딩이가 작고 잘 먹을 겁니다. 두 번째는 이겁니다. 아이고, 이건데요. 이거는 그렇게 작지는 않죠. 아, 진짜 미니어처 이거 이거 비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비어 있지가 않아서 이거는 안타깝게도 못하겠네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짜잔! 물감입니다. 물감. 이 물감은 제가 필요한, 필요 없는 물감이 여기 있어요. 이 노란색 굳었고 다 썼습니다. 이거는 깨끗이 씻어서 푸딩이 먹이용으로 할 거고요. 이것도 또한 뿅. 아우, 왜 안 열려. 슉. 오, 됐다. 이것도 다 쓰지는, 아, 어, 죄송합니다. 다 쓰지는 않았지만 이거는 닦지 않겠습니다. 제가 너무 예쁘고 아껴하는 저거라서 포기. 그리고 이거는 닦아야 돼. 으차. 하나, 둘, 셋. 얍. 아우, 잠시만요. 자, 이거는 이렇게 다 썼습니다. 빨간색. 그래서 이거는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란색 씻을 거는 이렇게, 어머! 씻을 거는 이렇게 열어두고, 아, 이 황금도 씻을까? 황금은, 아, 다 안 쓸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개 일단은 씻으러 가볼게요. 일단은 먼저 이거 이 탄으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먹이를 일단 만들어야 돼가지고 헉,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잘라나? 이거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자르겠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야.
아, 어떻게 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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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겠습니다. 잘렸습니다. 뿅, 슝. 아, 자, 얍. 어, 이거, 이거 지금, 어, 이거 뭐야. 물감이 묻었다. 모서리 부분. 됐다. 이렇게 잘랐는데 이거 위험할 수가 있어요. 정말. 이 뚜껑 또한 제거. 세게 이렇게 계속하면 잘라지더라고요. 오, 잘라진다. 잘라기가 쉽네. 어, 뭐지? 더 잘라야 되구나. 됐다. 돌리면서 자르면 푸딩이 밥그릇 완성! 이거 푸딩이가 잡아서 먹겠죠? 응, 씻으러 가볼게요. 씻고 오겠습니다. 오, 이렇게 힘들게 씻어가지고 왔습니다. 이 나머지 노란색은 할 수 없는 겁니다. 자, 이제 푸딩이가 좋아하는 먹이를 넣어놔야 되겠죠? 푸딩이가 좋아하는 먹이는 이거예요. 꽃잎. 꽃잎이 여기에 예쁜 꽃잎이 들어있는데요. 이걸 푸딩이가 간식 중에서 조금 좋아하거든요. 이걸 한, 어? 세 개 정도 줄까요? 네 개? 왜냐면 한 두, 이 정도만 이렇게 두 개만 두면 푸딩 입이 안 닿을 것 같아서 아니요, 한 네 개 정도 둘게요. 어쨌든 푸딩이가 먼저 이걸 먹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자, 푸딩이 먹이 첫 번째 완료. 아, 이제 또 닦아야 되네. 닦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자르는 게 좀 문제예요. 닦는 거는 좀 쉽더라고요, 그나마. 좀 자를게요. 야. 나 한번 자르니까 제가 어떻게 자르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으차. 아이고. 아야, 아이고. 아, 피는 안 났어요. 자, 이렇게 자르고 뚜껑을 열고. 야, 어, 잠시만요. 으차. 어, 됐다. 어우, 뚜껑 왜 이렇게 세냐. 자, 그리고 다시 여기. 어, 저.
아, 이렇게 안 잘렸어. 야, 야, 아우, 씨. 아, 그리고 이렇게 또 닦아왔어요. 어, 지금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게 제일, 우와, 이거 진짜 잘 닦였어요. 빨간 색깔 하나도 보이지 않죠? 푸딩이가 좋아하는 식빵, 탄수화물 식빵도 넣어줄게요. 이거는 햄토피아에서 샀습니다. 햄토피아. 자, 식빵이죠? 식빵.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래요? 아, 괜찮습니다. 거기 이 식빵은 여기다가 두면 돼요. 아이고, 진짜 대박이죠. 식빵이 왜 이렇게 큰지 몰라요. 아, 식빵을 좀 자르고 싶은데 잘라지나? 근데? 칼, 조리. 오! 잘라보면 되겠네. 왜냐면 이게 너무 헉! 어머, 어머나, 푸딩아 미안해. 너의 식빵을 박살냈어. 어, 푸딩이는 식빵은 조금씩밖에 안 먹어서 식빵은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얘가. 그래서 이 정도만? 어, 이거 너무 크다. 이 정도만 할게요, 식빵은. 이렇게. 음, 여기에는 이제 잠시만요. 이 크랜베리를 넣어볼 건데요. 크랜베리를 푸딩이가 먹을지 모르겠지만 푸딩이가 이 크랜베리를 좀 오랜만에 먹거든요. 그래서 먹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유통기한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 되게 오래됐는데. 아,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사일. 오, 다행이다. 아직 아니었어. 아, 아직 아닌 게 아니라 지났어, 여러분. 지나서 이거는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짜잔. 이거는 오트밀이에요. 크리스피 오트밀. 어머, 이렇게 이것도 푸딩이가 좋아요. 이렇게 어 약간 밥 먹을 때 같이 섞어 먹는 겁니다. 이것도 꽉 차게 담아줄게요. 푸딩이 입이 안 되니까. 푸딩이가 워낙 입이 짧아요. 아, 이거, 이거는 좀 더러우니까 그냥 여기다 부을게요. 없다. 망했네. 푸딩이 어떻게 먹지? 어차피 얘가 이렇게 하면 엎어요, 막. 그래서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오트밀까지 했고요. 자, 이 탄에서 뵈죠, 여러분. 안녕. 아, 이 탄에서 아직 보지 말고. 그리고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이걸 싣고 올게요.